데크플레이트 재해발생 방지 대책에 대해 답변하세요. 데크플레이트 공법은 초고층 공사 슬라브 공법으로 많이 사용되는 공법으로 별도의 지보공이 필요 없으며 콘크리트 연속 타설 가능으로 공기절감, 노무비 절감이 가능한 공법입니다. 데크플레이트 공사 시 가장 빈번한 사고는 추락, 낙하, 붕괴 사고로 이중 추락재해는 약 75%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1. 추락재해 방지 대책으로는 슬라브 단부 안전난간 설치, 작업구간 하부에 추락방호망 설치, 개구부 덮개 설치 등이 있습니다. 2. 낙하재해 방지 대책으로는 낙하방지망 설치, 하부 출입 통제 실시, 시방서와 도면에 의한 용접 관리 등이 있습니다. 3. 붕괴재해 방지 대책은 조립도 준수, 양단 걸침길이 50 이상 확보, 60cm 이내마다 바로바로 가용접 실시, 자재 과적치 금지, 분산 타설 등이 있습니다. 4. 결원. 양중작업, 용접작업, 고소작업 등이 한 장소에서 복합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재해사고 방지를 위한 지도감독이 필요합니다.